총평. <laughs> 블랙비틀 미만 잡. 와, 뭐야? 우와, 이거 뭐야? 뭔데? 우와! 야, GT가 더 좋은데? GT가 코너링 측면에서 조금 더 올라갔는데, 봐봐, 얘들아, 봐봐. 보이지? 파랑색만 봐요, 파랑색만. 봐봐. 코너링 측면 봐봐, 코너링. GT가 좀 더 좋아 보이는데? 진짜 리그 나가지 않는 이상 이제 노강 노파츠로 차를 분석하기에는 너무 옛날 구시대급이야. 그래서 그냥 풀강 풀 파츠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네. 굳이 노강 노파츠로 할 필요가 없거든요. 풀강 기준으로 할게요. 야, 뭐야? 야, 스피드 뚫으려고 하는데 그래프? 야, 씨. 우와, 간지. 우와, 미친. 우와, 뭐야? 우와, 자동차 뭐야 이거? 존나 간지나는데? 일단은 먼저 감속부터 볼게요. 파라곤의 기본 감속이 133, 불비가 130에서 132 왔다갔다 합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보면 될 것 같아요. 132, 132, 132, 131, 130, 134. 일단 감속은 엄청 좋은 것 같은데, 아니 야, 근데 나 진짜 솔직히 좋은 차를 타면 와, 이 차는 진짜 좋다, 약간 그게 느껴지거든요. 자, 최고속도 볼게요. 최고속도. 자, 미리 먼저 또 말씀을 드리고 갈게요. 파라곤 기준으로 287에서 288입니다. 어? 뭐야? 노비트기 290? 비트기 꺾으면 291? 비트기 하면 291까지 나와요? 가속을 볼게요. 가속. 가속을 보는 거는 어떻게 보냐면 부스터를 키고 부스터가 어디까지 가는지만 보면 돼요. 저 벽 닿을 때까지 만약에 부스터가 된다, 그럼 가속 빠른 거예요. 부지랑. 봐봐. 부스터 어디까지 가냐면, 어? 잠깐만, 파라곤 한 번만 비교해볼게요.
솔직히 말할게요. 파라곤보단 빨라요. 일단은 가속적인 부분이나 최고 속도적인 부분이나 확실히 파라곤보단 빨라요. 봐봐. 벌써 어디까지 가냐면, 어? 다음에 안정성. 근데 여러분들 안정성이라는 게 약간 안정성은 그냥 그때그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저의 객관적인 생각입니다. 왜냐면 몸싸움이 어떻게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안정성을 한번 봐볼게요. 나쁘진 않아요. 약간 바닥에 약간 붙어가는 느낌은 있는데 이렇게 바닥에 약간 쫙 하는 그런 느낌은 괜찮긴 한데? 잠시만, 야, 가속 이거 왜 이렇게 빠르냐? 야, 가속 이거 왜 이렇게 빠르냐? 자, 일단은, 아니, 뭔가 약간 차체가 밸런스는 무게중심은 잘 맞아요. 앞이랑 뒤랑은 잘 맞아요. 확실히 이게 올라갈 때 유턴 구간에서 차가 좀 들리는 건 다 들리는데 약간 그렇게 약간 많이 들리는 감은 안 들어요. 아니, 솔직히 말할게요. 드립감이 너무 병신이에요. 시계 16,000원이요. 아니 내가 지금만 두세 번 타봤는데, 아니 드립감이 왜 이렇게 무거워? 근데 약간 돌덩이 하나 끄는 느낌인데? 아니 존나 무거워. 봐봐. 가볍지가 않아. 잠깐만, 황금비서 한 번만 타볼게요. 그래, 이렇게 가벼워야 되거든? 이렇게? 봐봐. 이게 연타가 존나 잘 된단 말이야. 봐봐. 가속적인 부분은 빠른데 드립감이 영 아니에요. 나는 내가 불비에 찌들어서 그런가? 308. 308? 아, 근데 여러분들 그거는 하나 참고하셔야 됩니다. 저 톡톡이 존나 못 쳐요. <laughs> 그냥 한 300, 309? 그냥 톡톡이 한, 톡톡인데, 근데 이게 톡톡이가 바로바로 약간 끌리긴 잘 끌려. 자동차 자체는 확실히 존나 잘 끌려. 이거 봐봐. 300까지 계속 넘어가잖아. 잘 끌려, 잘 끌려. 차는 304. 차는 진짜 잘 끌립니다. 자, 그리고 차체 한번 볼게요. 이 차체는 그냥 이거 딱 기역자 구간 딱 보면 돼. 딱 기역자 구간 얼마나 이게 닿는지 안 닿는지 그것만 보면 돼. 이 구간이랑 봐봐요. 이게 차체가 앞다리가 길면 긴 편은 아니다. 앞대가리는 확실히 짧아요. 자, 그리고 이 구간, 여기 보면 돼요, 여기. 오, 됐다, 됐다, 된다, 된다, 된다. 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예. 네, 이 정도면 옆대가리 괜찮아요. 안 길어, 안 길어. 그렇게 안 길어. 적당히 그냥. 옆면, 뒷면이 똑같을라나? 뒷면 한 번만 봐볼게요. 옆으로 약간 이게 넓이가 긴 건가? 그냥 타봐야 할 것 같은데, 좀 차를? 한 번만 집중해서 타볼게요. 야, 진짜 미안한데, 야, 이거 뒤에 이거 날개에 쓸모 있냐? <laughs> 야, 어차피 부스 쓰면 이거 배지 대가리에 다 가리는데, 이거 만든 이유가 뭐냐? 생각해보니까. 이거 어차피 배지 대가리에 이거 걸리는데? <laughs> 이거 그냥 장식용이야? 야, 이렇게 달렸는데 48이면 진짜 인정할게, 자동차. 어허? 잠시만요. 차는 존나 빨라요. 어? 근데 뭐 부스터 지속시간 자체는 엄청 짧아요. 예. 그렇게, 아, 잠깐만. 야, 불비 있다. 야, 이걸로 한번 해보자.
종합적인 평가 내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번째, 최고속도 291까지 나옵니다. 와리가리 와리가리 털었을 때, 안 털면, 네, 와리가리 털었을 때. 그리고 감속은 132에서 134 나옵니다. 예. 그리고 안정성은 일단은 차체 자체는, 그러니까 이제 밸런스 자체는 잘 맞습니다. 그리고 안정감 있습니다. 바닥에 달라붙는 느낌, 약간 바닥에 붙어서 가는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부스터 지속시간은 2015년 상수 느낌. 예, 뭔 말인지 알겠죠? 예, 지속시간 그냥 존나 쓰레기예요. 약간 좀 짧아요, 확실히. 개총은 솔직히 뭐 요즘 약간 뭐 로제타 있으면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함. 예. 그리고 좌우 회전 각도, 이게 가장 큰 문제인데 호불호가 많이 갈릴 거고, 일단은 저의 느낌은 모래 주머니 양쪽에 하나씩 차고 달리는 느낌. 무겁다, 무겁다, 무겁다. 왜 무겁다입니다. 무겁다. 톡톡이는 300, 그냥 저가 못 걷는데 나는 308 나왔는데 영혁이 형이나 호준이 갖다 주면 못해도 311 이상은 나올 거다. 예, 위 총평. <laughs> 블랙비틀 미만 잡.